예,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들어와. 오늘 메뉴는요, 석관동 협찬입니다. 마늘 듬뿍 떡볶이랑 당면 김말이, 왕만두, 순대, 왕돈가스. 예, 협찬이지만 제품만 협찬. 협찬비 주신다고 했는데 저는 안 받고 그냥 냉정하게 하겠습니다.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찬이어도 맛없으면 맛없다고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떡은 밀떡이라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는 뭔가 어색해. 두 개씩. 근데 제가 석관동 뒷돈 두둑, 제 방송 4년 3개월 인생 걸고 100원도 안 받았다는 거. 이게 오, 괜찮네. 그리고 소스에 알맹이가 있거든요. 이거 그거 같아요. 마늘 간 거 진짜 들어가네. 좀 매콤하긴 한데요. 괜찮네. 근데 맛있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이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리지널 요거 석관동 수저로 기다려. 우선은 나도 음미를 해야 될 거야. 냉정하게 맛평가를 위해서. 그래서 잠깐 이렇게 내숭으로 먹은 거고 좀 이따 수저로 막 퍼먹어야지. 아우 예뻐. 구독하기 고마워. 여기 당면 김말인데 석관동 이것도 이런 식으로. 오, 안에 내용물은 튼실하네. 소스 찍어 먹어야지 원래 이런 건. 찍어 먹으면 맛있다. 찍어 먹으니까. 만두 먹어볼게요. 오, 안에가 짤깃짤깃하네. 짤깃짤깃해. 만두 안에 보여드릴게요. 안에 뭔가 고기가 되게 뭉쳐있다. 고기가. 아, 튼실한디? 내용물, 그죠? 내용물 튼실한디? 오, 나쁘진 않네요. 나름 솔직히 만두는 거기서 거기야. 솔직하게 내가 봐도. 근데 내용물 괜찮다. 근데 안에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순대는요, 제가 녹화하기 전에 먹어봤는데 좀 달어, 순대가. 솔직히 전 순대는 별로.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했거든요. 돌렸거든요. 3분. 저 순대는 별로. 석관동이요? 서울 아니야? 찹쌀 순대인데 내 입맛은 안 맞아요. 내 입맛에는. 돈가스 먹어볼게요. 왕돈가스. 이것도 석관동 거. 소스 따로 있거든요. 우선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네, 찹쌀순대예요. 소스. 데미그라스 소스? 써있던데. 안에, 두툼하네. 두툼한데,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는 아시죠? 저는 제 인생 돈가스가 있기 때문에, 제 인생 돈가스. 아시죠? 어디냐? 통이통이. 난 거길 좋아해갖고. 나쁘진 않아, 근데. 민영이야, 누구야? 맞다. 옛날 그 경양식 돈가스. 맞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이거 쿠팡이나 팔지 않을까? 저도 모르겠는데. 티몬에서 판대, 티몬에서. 다른 거 홍보쟁이. 그게 아니라, 전 진짜 맛있게 먹어갖고, 통이통이 돈가스. 이거 얼마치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받은 거라서. 아, 11번가에 있어요? 아, 우리 고라니 이님 100개 통큰 병가에 감사합니다. 설마 잠깐만요. 고라니 이님, 석관동, 그건가? 뭐지? 관계자분인가? 누구시지? 통큰 팬가 감사합니다. 이게, 먹잖아. 먹으면은 떡하고 오뎅 외에 막 씹히네. 소스에 마늘 간게 다 들어가, 이게 보여요. 눈에 보이는데, 근데 마늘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는, 그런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시겠다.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어. 관계자 아니에요? 아, 설마 이렇게 물어봐도, 예, 맞습니다. 안 하겠죠.
근데 마늘 싫어하시는 분들 은근 계시잖아. 우리 고라니님 통큰팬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괜찮구만. 예? 밥에 국물 말아 드시지. 국물에 밥 말아 드시지가 맞는 거 아닌가? 아닌가? 근데 이거 매콤하네. 막 올라온다. 매운맛이. 마늘 싫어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이 계세요. 은근히. 와, 저 안경 240만원대, 죄송한데 이거 39,900원짜리인데, 인터넷에서. 예, 매콤하네요. 막두리님. 밴쯔님 덤플링 만두 리뷰요? 어디서 팔아? 인터넷 가면 팔아요? 복돈이님 한 개 고맙습니다. 여기 중에 제일 맛있는 음식? 말 그대로 떡볶이 제일 남는데? 떡볶이가. 근데 저는 순대는 제 입맛에 안 맞아. 제 입맛에는. 다른 BJ는 돈가스 맛있다고 했어요? 그래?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생 돈가스가 있어갖고 저한테는. 뭐야? 떡볶이 그만 먹고 여기 좀 만져봐. 닉네임이 김부선. 나가. 가르마 하고 싶은 거 해. 야, 예, 하고 있잖아요. 코에 돈가스 소스, 아니, 이거 점이에요, 점. 아, 먹방에서 또 왜 그래? 응? 무선치 먹어달라고? 형님들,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저 오늘 휴방하려고 하다가 방금 푼 건데, 아, 너무 힘들어. 예, 무생채는 어머니 표. 인생 돈가스, 전 통이통이 돈가스. 이벤트 중에 석관동 떡볶이? 어떤 이벤트?
근데 두방 맛있, 아, 이거 라면 아니에요. 무생채. 가르마형 가로수에 묶어놓고 살려달라고 빌 때까지 가죽 벨트로 엉덩이 때리고 싶다. 마, 그만해라. 많이 먹다, 이거. 아, 이거 밀떡이요, 개운님. 아, 이게 이름이 왕만두거든? 그냥 왕만두가 아니라 안에 내용물도 되게 커. 당면도 되게 두껍게 썰어놨고. 떡볶이요? 저는 원래 좀 매운 걸 좋아하잖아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아우, 매콤하네. 이 정도? 저 술 안 먹을 건데. 르마형 쌀떡, 밀떡 뭐가 좋아하시는데, 전 솔직히 쌀떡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괜찮아요. 아, 얼마인지 몰라요. 저 받아가, 이거, 협찬이라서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내 입맛은 괜찮은데? 그러니까 맞죠? 내용물 튼실, 그러니까 나는 가격을 미리 해놓을 걸, 가격을 알아볼 걸. 그래갖고 이제 가성비 얼마나 좋은가, 그거 내가 해야 되는데. 양 많은 것 같아요 하시는데, 저는 많아요, 양. 배불러, 지금. 그리고 제가 지금 감기라서, 독감이라서 지금 쉬려고 하다가 방송 킨 거거든요. 예. 저 84GD요. 35살. 가르마님 미남이세요? 예, 저 미남이에요. 예. 쌀미자. 예, 저 반 70이요. 석관동 매운맛 그거 많이 맵던데.
본업은 저 BJ만 하고 있고요. 오래 깨끗님 어서오시고. 오늘도 강동원 방송이네. 바뀌었네요. 우리 개웅님 감사합니다. 가르마에서 냄새 날 듯 가르마님, 네 인증 냄새. 식당은 지금 안 해요. 엽떡, 신전, 석관동 떡볶이 중에 뭐 제일 낫나요? 제 신전은 나는 별로야. 나는 내 입맛은 그냥 그래요. 엽떡도 너무 맵고. 저는 떡볶이 근데 나 지금 석관동 먹고 있는데 좀 비교하는 거 아닌 좀 아니지 않냐? 아무리 협찬 안 받았다고 해도, 돈 안 받았다고 해도. 슈신님께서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그잖아. 나는 이것만 얘기할게요. 오리가 땡땡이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저 운동 따로 안 하는데. 단맛은 모르겠어. 저는 단맛 안 느껴져, 단맛은. 하여튼, 마늘 맛이 진짜 나. 마늘. 저는 단맛, 근데, 아까 얘기했죠. 순대에서 좀 단맛 나요. 저 순대에서. 돈가스 언제 먹냐? 이건 여기까지 먹고, 그냥 오늘은 그냥 리뷰 먹방 하려고 킨 거고, 지금 감기 걸려갖고 지금, 죽을 것 같아. 무승찬은 어머니 표. 떡볶이만 다 먹을게요. 근데 그거 알지? 떡볶이가 은근 배불러. 배 안에서 불거든. 머리 위에 매생이도 같이 드세요 하시는데, 이런 매생이. 예, 저는 머리 둘 다 써요. 왁스랑 스프레이. 내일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떡볶이만 먹다가 답 나온 거 하시는데, 배불러서 그래, 지금 배불러서.
양 왜 이렇게 많아? 몇 인분이야? 잠시만요. 이 떡볶이 겉표지거든? 520g. 헐. 칼로리 1118칼로리. 헐. 나 지금 봤어. 보지 말걸, 칼로리. 떡볶이 1118칼로리. 아, 보지 말걸. 응? 나 어쩔? 칼로리 스포는 뭐냐? 저는 토박이에요. 내가 볼 때는 한 2인분 되지 않을까? 2인분? 저요? 저 칼로리 은근 신경 씁니다. 뭔 소리지? 보시면 이게 보이시죠? 건더기. 이게 다 그런 거야. 마늘. 근데 <laughs> 방금 전에 뿡 소리 났죠? 방귀 낀 거 아니에요? 배 꼬르륵거리는 거야. 나 오늘 나쁘지 않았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저는 스프 아니면 제가 뭐, 근데 저는 순대랑 돈가스는 좀, 안 맞아. 나 오늘 제일 괜찮은 떡볶이. 떡볶이 제일 맛있네. 녹화만 여기까지. 알라 뿅뿅뿅 두루가. 감사합니다.